아 body wash랑 같이 쓰는 것도 있어. 샴푸 얼굴까지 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. 애, 애도 이거 하나로 씻어도 되잖아.
이거 줄까? 이거 발라줄까요?
에, 야, 이거, 빠- 이거, 야, 야, 바로 빤다.
아이고, 쏘리. 이게 뭐예요? 얼굴에 발라줄게요.
뭐 먹었는데?
봐봐봐. 아니, 먹는 게 아니라.
아, 살짝 담백하다.
<laughs> 아, 예쁘다. 아이고, 먹는 거 아닌데. 아, 예쁘다.
아, 예쁘다.
아이고, 촉촉해진다. 어우, 너무 촉촉해진다. <gasps> 너무 촉촉해요, 다미.
맛있지?
그쵸?
야, 손등에 한번 발라봐. 되게 순해.
아, 예뻐요, 다미. 아, 예뻐요.
냄새 한번 맡아봐. 약간 그 오이 비싼 순한 식물성 냄새 같은 게 나.
어 옛날에 그 오이 오이 그거 있었는데 오이로 오이 냄새 나는
음, 음.
어.
로션.
근데 되게 순하지, 소- 냄새가.
음. 난 좀 이렇게, 난 좀 이렇게 가벼운 스타일이 좋아.
장빛 라이트한.
음, 라이트해. <laughs> 먹는 것도 라이트, 바르는 것도 라이트.
근데 이게 발림
그럼 어떻게 리뷰를 해서 보내줘야 돼?
그냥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부담스러워요.
그래?
그래서 내 마음대로 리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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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Go, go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예, 낯도 많이 안 가리네, 이 정도면. 안 가리는 거지, 뭐.
와, 진짜 많이 컸다.
그러니까 아까 동현우가 보내준 사진.
그러니까.
아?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알아들어. 아?
어머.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아? 다시. 아? 어, 어떻게 이게.
까까.
그 최승경 때랑 같이 모였을 때 모델
어머 까꿍놀이를 해.
윤대희 선수한테 연락 받아? 그 엄마도 뜬대기가 맞다고 했는데.
어머 어머. 까꿍.
나보고 연락
근데 언니도 안 말린
까꿍.
까꿍? 까꿍? 안 봤다가 까꿍? 까꿍?
옷이 뭐야?
까꿍?
얘 자기 딸꾹질 따라해도 되게 좋아해. 이게 까탈스럽게 막, 막, 어, 막 이러는 거야.
왜?
못 알아듣게. 그래서 내가, 어, 진짜 들어올 때부터 저 아저씨 왜 저래? 이러는데. 알고
다미야, 기침을 그렇게 나와? 기침이? 오, 기침이 이렇게 나왔어. 아빠, 아빠, 엄마,
엄마도 해?
울 때만.
평소에 자주 해.
평소에 아주 자주.
아빠.
아침에 일어나. 그럼 이제 아빠가 뛰어들어오지.
좋아하냐, 이거? 다미, 다미, 백, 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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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미. 맞아.
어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턱 확 갈 것 같아, 또. 조심해, 아주. 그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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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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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내가 그럴 것 같으니까.
오,
괜찮아.
나 아파.
다미, 엄마 윙크. 옳지. 다미 엄마 윙크. 옳지. 아 예뻐.
다미 뭐해?
또 먹어.
엄마, 엄마. 아이고 귀여워.